전통시장에 소문난 가게가 있다면 사람들은 그 집을 찾아왔다가 자연스럽게 주변까지 둘러보게 되는데요. 중랑구가 시장 네 곳에 이러한 핵점포를 선정했습니다. 핵점포로 고객 발길을 이끌고 시장을 활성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동원 전통종합시장 맛집으로 알려진 소문난 순댓국. 가게 안팎으로 식사를 하거나 포장해가는 손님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이십이 년간 운영되며 시장 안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이곳은 최근 중랑구가 선정한 동원 전통종합시장의 핵점포로 지정됐습니다.
저희는 점포의 강점은 꾸준함과 신뢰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정직한 운영을 가장 큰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동안 노력을 인정받는 것 같아 보람을 느끼고 동시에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중랑구의 핵점포 지정 사업은 중랑구에 위치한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방문객을 늘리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동원 전통종합시장의 소문난 순댓국과 동원 전통시장 상점가 맛난의 김치, 면목시장의 쭈꾸미 부대, 중랑 동부시장 소문난 순댓국 왕족발까지 네 개 전통시장의 각 한 곳씩 총 네 곳의 핵점포가 지정됐습니다. 이번에 지정된 핵점포들은 각 시장을 대표하는 곳들인데요. 이 핵점포를 중심으로 주목도를 높이고 그 효과를 주변으로 확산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앞으로 이곳을 찾을 손님이 늘고 이 발길이 자연스럽게 시장 안으로 이어지면서 시장을 활성화한다는 목표입니다.
이번 핵점포 지정을 계기로 시장 전체에 활력이 생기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점포를 통해 주변 점포까지 함께 찾아주신 분위기가 만들어지길 바라며 시장 활성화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동원 전통시장 상점가 맛난의 김치는 좋은 재료로 당일 생산 판매를 유지하며 단골 손님이 많은 점포입니다. 고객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며 성장 가능성이 높은 잠재력 있는 점포로 이번 선정을 계기로 온라인 홍보를 확대해 가게와 시장을 함께 알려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핵점포로 인해서 손님들이 이제 많은 이제 동원시장으로 홍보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아무래도 이제 음, 손님들한테 이제, 이제 홍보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쪽으로 많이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에스엔에스나 뭐 블로그 이런 걸 하시면은 또 아무래도 지방 쪽도 많이 오신다고, 이 택배도 되니까요, 우리는요.
중랑구는 핵점포를 대상으로 에스엔에스 홍보 콘텐츠를 제작하고 중랑구청 홈페이지 전통시장 안내 페이지에 핵점포를 소개하는 신규 페이지를 만들어 점포와 시장을 함께 홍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 이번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성과를 분석해 향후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핵점포 사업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